우리 천천히 부르겠습니다. 390장 찬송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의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 손을 들고 부르겠습니다. 때때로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찬송가 384장 찬송입니다. 384장 찬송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옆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옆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찬송가 486장 찬송입니다. 486장 찬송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나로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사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그 평안이 쉬리로다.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1장 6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1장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1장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으니 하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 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들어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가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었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비로소 세워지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10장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세 가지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 지도자로 세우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제비 뽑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사울이 왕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자신이 왕이 되었지만 무엇을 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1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나라에 큰 위기가 닥쳤는데 5절에 보면은 사울은 왕이지만 밭에서 소를 몰고 있습니다. 이 왕 제도가 정상적으로 정착되었다면 이 사울이 있는 이 기바, 사울이 있는 그 지방 사람들인 기바 사람들은 당연히 사울에게 찾아갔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가 사는 동네에 하나님의 세우신 왕인 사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찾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 사울이 소를 몰고 가다가 백성들의 울음소리를 듣습니다. 그 울음소리 어떤 것이냐면 그 암몬 사람 나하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나하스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서 길앗 야베스라는 곳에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길앗 야베스 사람들이 이제 도무지 안 됐다 싶어 가지고 우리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이 암몬 사람 나하스는 어떻게 말하는가 하면 너희가 내게 종 되기 위해서 너희 눈을 다 뽑아라. 눈 다 뽑아서 내한테 오라. 이래 말합니다. 이 소식이 이제 전 이스라엘에 퍼집니다. 어디까지 퍼지는가 하면 이 사울이 있는 이 기브온에게까지 퍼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소리를 듣고 그냥 이 기브아 사람들이 울기만 합니다. 사울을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울이 소를 몰고 가다가 그 기브온 사람들의 울음소리를 듣습니다. 듣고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됨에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라고 말합니다. 저기 암몬 사람 나하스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욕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사울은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났습니다. 근데 보면 원래 사울은 크게 노를 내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앞장 10장 마지막에 보면 그 제비뽑기를 해서 왕으로 세움을 받았지만 그 이스라엘 가운데서 어떤 불량한 사람들은 그를 왕으로 인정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잠잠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백성이 모욕을 받는다는 말을 들었을 때 그는 크게 분노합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분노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입니다. 그런데 암몬 사람인 나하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욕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이 사울은 하나님 백성이 모욕을 받고 하나님을 또 모욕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 30만 명과 유다 사람 3만 명, 즉 33만 명을 모읍니다. 그리고 이 사울은 적진 한가운데 들어가서 암몬 사람들을 다 쳐 죽입니다. 그 11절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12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12절입니다. 보세요. 자, 그렇게 다 죽이고 난 다음에 12절 보십시오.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까 라고 말합니다. 이 자가 누구입니까? 10장 마지막에 보면 어떤 불량한 사람들이 이 말을 했던 것입니다. 제비뽑기를 해가지고 사울이 왕으로 뽑혔지만 이 사람들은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라고 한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승리하고 나니까 백성들이 말하기를 그 말했던 사람들을 끌어내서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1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그죠? 사울이 제비뽑기로 왕이 되었을 때 어떤 사람들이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죽이겠다 하니까 사울은 죽이지 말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 싸움은 내가 싸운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싸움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으셔서 이기게 한 싸움이다. 그러니까 내게 그렇게 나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그 사람들을 죽이지 말고 놔두라. 하나님의 손에 다 맡깁니다. 그리고 이제 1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비로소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성령에 감동되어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이 처음에는 성령에 사로잡히니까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에 관한 일에 대해서는 분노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모욕받는 일에 분노합니다. 또 이 사울이 성령에 사로잡히니까 자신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에 대해서도 그는 복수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의 영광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만을 위해서 일합니다. 또 성령이 사로잡힌 사람들은 절대로 개인적인 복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제 이 다음 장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세우신 것을 하나님께서 후회하십니다. 사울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에게서 성령이 떠나니까 그의 관심사는 오직 왕의 자리였습니다. 자신의 이름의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왕으로 산 일이 무엇입니까? 다윗에 대해서 끊임없는 시기와 질투였습니다. 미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우리가 제일 무서워해야 될 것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가 떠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떠나면 나에게서 인간적인 냄새가 납니다. 저는 항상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목사지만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만일에 내게 성령의 은혜가 떠나고 내게 은혜가 떠나면 저는 목사를 그만둬야 됩니다. 항상 그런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그만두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봤을 때 내가 성령의 은혜가 떠나고 말씀의 은혜가 떠나고 내게 인간적인 냄새가 나타나면 목사 그만둬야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보세요. 장로가 되는 것, 권사가 되는 것 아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고 성령의 은혜가 떠나고 육신적인 생각만 남아있으면 고기 덩어리에 불과합니다. 고기 덩어리입니다. 육덩어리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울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울이 딱 요 11장에서만 좋았습니다. 딱 요 사건으로 끝이 나고 그 다음 이야기는 전부 다 안 좋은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뭘 말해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성령의 은혜가 떠난 자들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의 은혜가 떠나고 그래서 인간적인 냄새가 나면은 오직 무엇밖에 하지 않습니까? 내 자존심. 누가 내게 한마디 하면 30년 동안 40년 동안 원수, 원수, 끝까지 원수로 생각합니다. 안 풉니다. 그리고 오직 끊임없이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내고 화내고, 이거는 고깃덩어리입니다. 육덩어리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런 사람은 정직하게 직분을 그만둬야 됩니다. 교회 떠나야 됩니다. 그건 마귀 사탄의 앞잡이 한 노릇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무서워해야 될 게 뭔지 아십니까? 아, 내가 직분자가 되어야 되는데 직분자가 안 됐던 거, 그거 무섭지도 않습니다. 내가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내가 자리를 차지하고 왕이 되고 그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의 사람 되면은 정말 안 됩니다. 하나님 정말 내게 성령의 은혜가 떠나지 않도록 너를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육신대로 살지 말고 성령으로 육신의 행실을 죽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인간의 교회가 아니라, 누구의 교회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같이 찬송 부르면서 기도하겠습니다. 187장 찬송입니다. 187장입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으로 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